두구두구두구 <laughs> 도토리묵이 잘 굳혀졌겠죠? 이제 묵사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와, 도토리묵 <laughs> 탄력 좀 보세요. 완전 잘 됐죠? 와, 저 진짜 잘했어요, 도토리묵. 이렇게 잘 돼버렸네. 왜 잘 되고 난리지? 와, 대박. 맛있는 묵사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도토리묵을 썰었어요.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제가 만든 묵 <laughs> 탄력 좀 보세요. 마트에서 파는 거랑 차원이 다르죠? 제가 만든 묵으로 드디어 묵사발을 만들었고요. 뭐 채소들은 그냥 냉장고에 있는 것들, 뭐 간단하더라고요. 김치, 오이, 상추, 그리고 김, 깨소금, 들기름 정도, 냉면 육수요. 얼려놨던 거. 우리 딸내미 덕분에 <laughs> 몇 년 묵혀두었던 도토리 가루를 다 썼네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시원한 하루 되세요.